네, 지금 보고 계신 이 개체는 뭘까요? 딱총나무의 새싹입니다. 접골목이라고도 하죠. 자, 그럼 얘의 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4월 중순에 이렇게 꽃들이 폈는데 나중에 열매가 빨갛게 멀리서 보면 기가 막힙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얘는 뼈 부러졌을 때, 금이 갔을 때 약재로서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하는 접골목입니다. 얘 순이 상당히 부드러운데요. 순을 따다가 무쳐서 묵나물로 또 드시는 분도 있고 무쳐서 드시는 분도 있는데, 호불호가 있습니다. 냄새가 조금 역겨운 냄새가 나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리장나무를 잎을 따서 냄새를 맡았다고 하면은 얘랑 비슷해요. 또 가죽나무 살짝 비슷합니다. 상당히 역겨운 냄새가 나는데 또 이 나무를, 이 순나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laughs> 냄새를 한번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또 계속 맡다 보면은 자꾸 코로 갑니다. <laughs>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이상한 것 같으면서도 또 냄새를 또 맡고 싶어요. 약간 가죽나무, 참죽이나 가죽나무의 그 향, 그거보다 좀 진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접골목에, 자, 딱총나무의 새싹과, 자, 그 옆에 커다란 개체의 이 딱총나무의 꽃을 제목으로 해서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이제 이게 열매가 달리면 상당히 멋있습니다. 빨개 가지고 멀리서 보면 너무 멋있어요. 기가 막힙니다. 자, 이상입니다.